수채화를 하려면 팔레트, 물감, 붓, 종이, 수건, 물통, 연필, 지우개. 와, 이렇게 많은 재료가 필요한데요. 이번 시간은 수채화 키트와 붓과 물통 그리고 휴지만 있으면 돼요. 너무 간편하죠? 그럼 함께 그림 그려볼게요. 선생님은 여기 있는 팔레트를 이렇게 먼저 떼어내고 시작을 할 거예요. 절취선에 맞게 뜯어놓고 채색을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나무부터 색칠을 할 거예요. 붓에 물을 충분히 적셔주고 초록과 청록색을 섞어주세요. 잎사귀의 동글동글한 모양을 상상하면서 이렇게 색칠을 해줍니다. 물을 종이 위에 한번 덜어와서 풀어놓은 다음에 이어서 초록색을 칠해주세요. 앞쪽에 있는 나무들은 우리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진하고 선명하게 색칠해 줄 거예요. 선명하고 진하게 색칠을 해주기 위해서는 여러 번 겹쳐 칠하면 됩니다. 녹색의 색깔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다양하게 색칠을 해보면 돼요. 앞쪽에 나무가 건조가 되고 나면 붓에 물을 조금만 해서 동글동글 나뭇잎의 잎사귀를 조금 더 그려줍니다. 물감을 겹쳐서 색칠함으로써 조금 더 진하고 또렷하게 보일 수 있어요. 살색을 사용해서 공원에 있는 사람들의 얼굴 부분, 팔, 다리를 색칠해 줄게요. 앞쪽에 런닝하는 사람을 비롯해서 공원에 있는 사람들의 옷도 색칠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예쁘게 색칠해 보세요. 사람들의 옷에 무늬와 음영도 같이 넣어 볼게요. 갈색과 고동색을 섞어서 나무 기둥을 색칠할 거예요. 휴지에다가 한번 톡톡 물을 빼주고요. 나무 결을 생각하면서 세로 방향으로 그려주세요. 갈색을 사용해서 나무의 나이테도 그려줄게요. 멀리 있는 나무들은 황토색을 조금 섞어서 연하게 칠해줍니다. 붓을 지그시 누르면 색깔이 조금 더 연하게 나와요.
노랑과 초록 사용해서 멀리 있는 나무들을 색칠해 줄게요. 주황색을 사용해서 물이 마르기 전에 윗부분에 겹쳐 칠해줍니다. 멀리 있는 나무들은 파랑색도 조금씩 섞어주세요. 물을 많이 해서 연하게 색칠해주세요. 그래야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인답니다. 물을 많이 해서 중간에 있는 나무를 색칠해 줄게요. 붓의 면적을 사용해서 색칠해 봅니다. 동글동글 나무의 잎사귀를 그려줍니다. 크고 작은 모양을 내주세요. 참새를 색칠해 보겠습니다. 갈색과 황토를 섞어줍니다. 붓 끝을 세워 선을 그리면서 참새의 깃털 표현을 해봅니다. 자, 이제 배경을 색칠해 볼게요. 잔디밭도 색칠해 볼게요. 잔디를 조금씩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풍경화 그림 완성입니다.